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조선을 저격하는 방송, 옵션으로 채널 A까지 손봐주는 방송 TV대한이 드디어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저는 TV대한의 제1타 저격수 BJ, 닉네임은 뿌리 깊은 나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시민 여러분, 요즘 생활하시기가 많이 힘드시죠? 너도 나도 먹고 살기가 힘들다고 얘기합니다. 저도 사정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많은 시민들이 자기 생업에 집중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먹고 사는 문제뿐만 아니라 또 다른 문제로 많이들 걱정하고 계시고 또 애를 태우고 계시고 때로는 분노하고 계십니다. 우리 사회가 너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렇게 많이들 생각하시는 것이죠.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외람되지만 제 소개를 잠깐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지난 2002년 여름부터 거리에 나서서 조선일보를 비판하는, 조선일보의 실상을 알리는 그런 운동을 동료들과 함께 진행해 왔습니다. 아직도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조선일보 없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시민 모임, 줄여서 조아세라고 하지요. 그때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이 저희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저도 직접 신문을 만들고 각 지역에 배포하고 함께 뿌리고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 이후로 친일 청산, 또 조선일보를 반대하는 전국 일주 마라톤 대회, 춘천에서 2003년부터 2008년, 9년까지 진행되었던 조선일보 반대 마라톤 대회 등등 여러 가지 운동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군요. 2008년도에 언론 소비자 주권 국민 캠페인에서 전개한 광고주 불매운동, 그 운동으로 인해서 어린 여고생부터 가정주부까지 24명이 기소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직접 기소되지는 않았지만 저의 예전 경험을 떠올리면서 많은 안타까움을 가지고 그 상황을 바라봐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 행동하는 언론소비자연대 대표로서 또 함께 활동을 해왔습니다. 따져보니까 14, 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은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제 생업에 열중하고 싶습니다. 그리 넉넉한 편은 아니거든요, 저도. 먹고 사는 문제, 많은 분들과 마찬가지로 걱정해야 되고 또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 가지 신경 써야 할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돌아가는 사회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의 미래를 생각할 때 뒤돌아서서 자기 일만 할 수 있는, 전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걸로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TV 대한이 나설 수밖에 없다는 결정을 내리고 많은 분들이 준비를 함께 해왔습니다. 더 이상 족벌 언론들의 권력에 의해서 우리 사회가 자꾸 갈등의 늪으로 빠지고 퇴보하고 이렇게 거꾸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더 이상 바라볼 수 없다. 이런 신념을 가지고 함께 TV 대한을 만들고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8월에 발기인 대회를 열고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TV 대한의 준비위원장이신 장준하 선생님의 맏아드님이신 장호권 선생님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당신께서 우리 TV 대한에 격려를 해주시고 또 몸소 나서고 계시는 것은 오늘날 우리 언론 시민운동이 장준하 선생께서 저 만주벌판에서 또 해방 이후에 귀국하셔서 민주화 운동을 전개했던 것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입니다. 저희도 독립열사들, 민주열사들, 그분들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 우리 사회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언론을 바로 세우는 운동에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다 보니까 좀 너무 딱딱한 것 같습니다. 저도 긴장했습니다. 오늘 제가 첫 방송이거든요. 방송에 제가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많이 좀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하고, 그러나 꼭 해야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용기를 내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조언과 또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TV 대한이 또 제가 맡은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잠시 간략하게 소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진행하게 될 프로그램은 이름은 조동아리 함부로 놀리지 마라 입니다. 타이틀이 좀 세다고 느끼시나요? 재밌으십니까? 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의 이름을 잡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짐작하시겠지요? 언론은 우리 사회의 제4의 권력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에 이어서 제4부로서의 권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언론 권력이라는 말도 쓰고 있지요. 권력은 민주사회에서 나름대로 공정하게 분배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권력의 주체들은 자신들이 권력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자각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정당하게 공정하게 그 권력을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헌법 제1조가 그렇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명명백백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권력의 주인인 국민에게 봉사하는 권력, 그런 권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흔히 조중동으로 치부되는, 이제는 종편까지 가세해서 더 큰 권력을 가지게 된 그 족벌 언론들이 과연 권력을 어떻게 쓰고 있습니까?
우리 민주사회의 발전에 걸맞는 그런 권력을 제대로 쓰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많은 분들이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민주사회에서는 저마다 자기의 의견, 주장 자유롭게 내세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갈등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이기도 하고요. 우리 사회의 제반 갈등, 세대 간의 갈등, 계층 간의 갈등, 또 우리 사회는 이념 간의 갈등도 심각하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갈등들을 지혜롭게 극복하고 우리 사회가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해 갈 수 있도록 언론이 자기의 본분을, 자기의 사명을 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족벌 언론들은 그 길을 걷지 않았습니다. 특히 조선동아는 반민족 친일 신문이라는 씻을 수 없는 멍에를 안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해방 이후 단 한 번도 우리 국민들 앞에 사죄한 적이 없습니다. 반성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민족지라고 강변해 왔습니다. 그렇게 반성이 없다 보니까 이제는 무소불위의 권력까지 쥐어잡고 우리 사회를 더욱 심각한 갈등의 수렁으로 빠뜨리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동안 문제의식을 가지고 바로잡아야 한다, 고쳐야 한다, 이대로는 우리 사회, 우리나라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탄식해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시간까지 그들은 전혀 반성할 줄도 모르고 때문에 우리는 어떤 변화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그 점을 인식하고 저희가 나섰습니다. TV 대한이 나섰습니다. 뜻을 함께하는 동지들이 모였습니다. 이대로는 물러설 수 없다. 이렇게 나선 것입니다.
그분들의 뜻을 담아서 또 많은 시민들의 뜻을 모아서 제가 능력껏 해야 할 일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예컨대 다음 주부터 12월 14일, 5일, 6일 세월호 특조위가 가동이 됩니다. 청문회가 가동이 되지요. 작년에 온 국민을 슬픔과 비탄으로 몰아넣었던 세월호의 진상을 규명하는 작업이 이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보수 언론들은 그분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여전히 안겨주고 있습니다. 또 역사 교과서 국정화 문제가 우리 청소년들을 비롯해서 많은 국민들을 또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지난 2차, 1차 민중총궐기에 경찰의 무차별 물대포 사격으로 우리 백남기 농민께서 사경을 헤매고 계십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공정하게 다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언론은 자기의 사명을 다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을 왜곡하고 편파적인 보도를 일삼고 있습니다. 조선 동아일보에 기고하시는 분들 경고합니다. 당신들은 기자의 양심, 학자의 양심을 지금이라도 갖추시길 바랍니다. 당신들의 왜곡 보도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습니다. 책임을 묻는 그 방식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방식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TV조선, 채널A 마찬가지입니다. 당신들은 방송 내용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책임을 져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더 이상 많은 시민들이 여러분들의 왜곡 보도로 상처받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맞서 싸울 것입니다.
저의 각오를 한 말씀 드리는 것으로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제가 2002년부터 시작된 안티조선 운동으로 2003년 초에 조선일보로부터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3년, 햇수로 4년에 걸친 대법원까지 가는 법정 투쟁 끝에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조선일보가 자기들이 이겼다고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렇습니까? 당신들은 친일 행각에 대해서 남북 대결을 부추기는 왜곡 보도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반론을 못하지 않았습니까? 인정하는 겁니까? 그런데 왜 반성하지 않습니까? 제가 결심 공판 때 최후 진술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날이 마침 5월 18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집에서 나오면서 법정을 향하면서 5.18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결심 공판을 받는 이날이 왜 하필이면 5월 18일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하철을 타고 법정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제가 최후 진술의 마무리를 이렇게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족벌 언론과 싸우는 것, 조선일보와 싸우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실의 계란으로 거짓의 바위를 깨뜨릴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5.18을 맞이한 오늘, 이 땅의 민주화를 위해서 거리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져간 광주 시민군의 정신을 이어받아 조선일보와 끝까지 동지들과 함께 싸워갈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이렇게 최후 진술을 마쳤습니다. 이제 10여 년이 흘렀습니다. 저의 그 결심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단단한 각오로 족벌 언론과 싸우겠습니다. 족벌 언론의 두목이라고 봅니다. TV조선, 조선일보, 그 뒤를 따라가고 있는 채널A, 동아일보, 한판 붙어봅시다. 싸워봅시다.
끝까지 갈 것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너무 딱딱하게 진행을 하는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무리까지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첫 방송이라 제가 많이 긴장하고 또 제 나름대로 새로운 각오를 다지고 이렇게 나서다 보니까 딱딱하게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언론운동을 그동안 열심히 해오신 또 많은 분들이 있으십니다. 그 전문가분들 모시고 또 더 재미있게 좀 웃으면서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TV 대한의 출범을 알리면서 제가 먼저 이렇게 마이크를 잡게 되어서 인사를 잘 드리고 소개를 드리는 것으로 대신 하려고 했습니다. 충분하게 전달되지 못한 점이 있다면 또 다음 기회에 다시 또 보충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조언해 주시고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질책도 솔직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